안녕하세요. 건강플러스 최영옥입니다. 중년에 접어들면 신체 곳곳에서 퇴행성 변화가 나타나는데요. 특히 무릎은 신체의 하중을 지지하기 때문에 퇴행성 변화가 빠르게 나타나게 됩니다. 높은 계단을 오르내리거나 등산을 하다 무릎을 감싸고 통증을 호소하게 되는데요. 이처럼 누구나 노년기에 접어들면 한 번쯤은 앓게 되는 불청객쯤으로 생각들 하시지만 무릎 통증은 세대를 불문하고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시간 무릎 통증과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 광주새우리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강서구 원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허리가 아픈 것도 그냥 아픈 게 아니라 다양한 증상이 있잖아요. 무릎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아플 것 같은데 어떤 이유 때문에 많이들 무릎 통증 호소하시나요?
네. 네. 무릎 통증의 원인은 매우 다양하지만 시청자 여러분의 이해를 위해 크게 외상에 의한 것과 퇴행성 질환에 의한 것, 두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외상에 의한 무릎 통증은 외력으로 인해 무릎 관절의 구조물에 손상이 발생한 것으로 대표적으로 인대 염좌, 전후방 십자인대 파열, 내외측 측부인대 파열, 골절 등이 있습니다. 퇴행성 질환에 의한 무릎 통증은 노화로 인한 관절 구조물의 퇴행성 변화로 인해 무릎 통증이 발생하는 것으로 대표적으로 퇴행성 관절염이 있습니다. 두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은 초기에 퇴행성 변화가 시작되는 무릎에 반복적인 외력이 가해지면서 무릎 관절의 구조물의 손상이 발생한 것으로 대표적으로 반월상 연골 파열, 관절 연골 손상 등이 있습니다.
크게 다치거나 뭐 피가 나거나 이러지 않는 이상 환자 입장에서는 이게 왜 아픈지 구분하기는 좀 힘들 것 같거든요.
다양한 원인을 환자 본인이 직접 구별하기는 어려움이 있는데요. 일단 대표적으로 연령에 따라서 구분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20대에서 30대에서는 외상에 따른 손상이 가장 흔한 무릎 통증의 원인입니다. 아무래도 스포츠 활동이 많기 때문에 다양한 스포츠 활동 등으로 외상에 의한 인대 손상이 제일 흔하고요. 인대 손상과 더불어 반월상 연골판 파열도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40대, 50대에서는 반월상 연골판 파열에 의한 통증 및 초기 관절염에 의한 통증이 많은 편인데요. 이 시기에 치료를 놓치게 되면 심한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60대 이상에서는 대부분 퇴행성 관절염에 의한 통증이 대다수입니다.
보통 무릎 아프신 게 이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 때문에 아픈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이 질환은 어떻게 해서 생기는 질환인지 그냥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건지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관절염이란 뼈와 뼈가 연결되는 부위인 관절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을 말하는데요. 뼈를 감싸고 있는 연골이 분해되면서 관절이 파괴되는 질환으로 관절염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주로 고령, 여성, 비만, 유전 등이 위험 요소로 알려져 있고 주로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퇴행성 질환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럼 그것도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병의 진행 정도가 각기 다르죠? 심해지나요?
관절염은 간단하게 초기, 중기, 말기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진행 정도에 따라서 증상이 다르며 그에 따른 치료 방법 또한 달라집니다. 초기 관절염은 관절을 이루는 뼈와 뼈 사이에서 쿠션 역할을 하는 연골에서 시작을 하는데요. 관절을 많이 사용하거나 외상으로 인해 관절이 노화되면 연골이 얇아지면서 미세한 균열이 생기는데 이 정도가 초기 관절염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기 관절염은 연골의 마모 정도가 심해지고 균열이 크고 깊어지며 연골에 구멍이 뚫리는 단계입니다. 말기 관절염은 연골이 거의 닳아져 연골 밑에 뼈가 노출되는 단계로 연골을 사이에 두고 일정한 간격을 두고 있던 뼈가 거의 붙으면서 다리가 O자 다리로 변형되기도 합니다. 초기 관절염에서는 쪼그려 앉았다가 설 때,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이 시큰거리는 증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중기 관절염에서는 앉았다 일어날 때 양반다리를 하거나 자세를 바꿀 때 무릎에 통증이 생기고 이유 없이 무릎이 붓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말기 관절염에서는 관절에 강직이 생겨 무릎이 다 펴지지 않거나 무릎을 구부릴 때 제한이 생길 수 있고 걸을 때 통증이 매우 심하고 다리를 움직이지 않는 밤에도 통증이 심해서 잠을 잘 못 자는 경우도 있습니다.
중기 말기로 갈수록 증상이 더 악화되는 것 같은데요. 이 초기에 혹은 그 병이 생기기 이전에 좀 예방을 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은데 예방 방법도 있나요?
퇴행성 관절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무작정 다리를 쓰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운동을 하지 않으면 오히려 관절염을 빠르게 진행시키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고 평소 스트레칭을 해 관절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풀어주는 게 도움이 되는데요. 하루 평균 40분 이상 평지를 걷거나 평영이나 접영을 제외한 수영이나 아쿠아로빅 등이 관절염 예방에 효과적이고 실내 자전거 타기로 무릎 근력을 키워주는 것도 좋으며 대퇴사두근 강화 운동을 실시하면 대퇴근위부의 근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무릎의 부담을 줄여주는 생활습관의 교정도 중요한데요. 우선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이나 쪼그려 앉는 행동, 무거운 물건을 들고 걷는 것 등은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체중 조절을 통해 비만을 예방하는 것 또한 무릎 관절의 부담을 줄여주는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때 운동으로 등산을 선택하는 것은 되도록 피해야 합니다. 등산의 경우 무릎에 가장 많은 부담을 주는 운동인데요. 부득이한 경우에는 양손에 스틱을 사용하고 체중을 잘 분산시켜주고 편안한 신발을 신고 가파른 경사가 있거나 바위가 많은 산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이라 그러면은 보통 사람들이 노인성 질환이다 이렇게들 생각하시는데 요즘에는 젊은 분들도 무릎 통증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 어떤가요?
최근에는 여가 시간의 증가와 취미생활 및 생활체육을 즐기는 인구가 늘어나면서 젊은 분들의 스포츠 손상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주로 야구나 축구 같은 격한 운동을 하면서 다치는 경우 십자인대나 측부인대 손상이 많은 편이고 근육 파열로 병원을 방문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반월상 연골판 손상 또한 병원을 찾게 되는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다치게 되면 반월상 연골판이라는 게 손상이 된다는 말씀이신데 어떻게 생긴 부위고 또 다치게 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좀 알려주시죠.
네. 네. 반월상 연골판은 무릎의 대퇴골과 경골 사이에 존재하는 반달 모양의 연부 조직인데요. 관절에 가해지는 충격을 흡수하고 분산시켜주는 쿠션 역할을 한다고 이해하시는 게 쉬울 것 같습니다. 반월상 연골판은 콜라겐이 풍부하고 탄력이 좋은 조직이기는 하지만 강한 외력이 발생하게 되면 파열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특히 40대, 50대가 되면 연골판의 탄성이 떨어지게 되면서 약한 외력에도 파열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반월상 연골판이 파열될 경우 주변 부위 염증으로 인해 무릎에 물이 차기도 하면서 관절이 붓고 관절 주변부를 만졌을 때 통증이 발생하며 쪼그려 앉았다가 일어나는 동작을 하거나 계단을 오르내릴 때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보행 시 갑작스럽게 찌르는 듯한 통증을 느끼기도 하고 무릎에 뚝 하는 소리와 함께 통증을 느끼기도 합니다.
보통은 운동 선수들만 그런 질환을 앓게 되는 줄 알았는데 일상에서도 운동을 격하게 한다거나 잘못된 자세 때문에 또 반월상 연골판이 손상될 수도 있겠다 싶네요. 그럼 치료는 어떻게 진행을 하나요?
반월상 연골판 손상 같은 경우에는 손상 부위와 손상 정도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달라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반월상 연골판은 손상 부위가 치료 방법의 결정에 많은 영향을 끼치는데요. 반월상 연골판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혈액 공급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잘 되는 변연부 손상 같은 경우는 가능한 봉합을 통해 제 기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게 되고요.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는 중심부 손상은 변연절제술을 시행해서 파열된 연골판을 부분적으로 제거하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네, 무릎 통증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상식들도 참 많으시리라 생각이 되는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연골 주사를 맞으면 관절염 예방이 된다. 사실일까요, 원장님?
그렇지 않습니다.
네.
연골주사는 관절염 예방에는 효과가 없습니다. 연골주사의 주성분은 히알루론산이라는 물질로 정상적인 관절 내에 존재하는 관절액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입니다. 관절 내 주입 시에 관절 활액을 보충해주며 점성이 높아지고 항염증, 진통 효과, 정상적인 히알루론산 합성 증가 효과를 보게 되는데요.
관절염 환자에게 있어서 증상 호전 및 관절염의 진행을 늦춰주는 효과는 있지만 관절염 예방에는 효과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닭발이나 도가니탕, 우슬, 오가피 이런 음식들이 관절에 좋다. 과연 음식을 섭취함으로써 관절이 튼튼해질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X인데요.
네.
안타깝지만 연골 재생에는 효과는 없습니다. 말씀하신 음식들을 살펴보면 콜라겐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 음식들이 많은데요. 연골의 주요 성분 중에 하나가 콜라겐은 맞지만 그것을 음식으로 섭취한다고 해서 그대로 연골 합성에는 사용되지 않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글루코사민, 관절 건강에 필수다. 이건 맞는 답일까요?
이것도 X인데요. 네, 많은 환자분들이나 주변 분들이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글루코사민은 연골을 구성하는 성분 중 하나로 과거에는 퇴행성 관절염에 의한 통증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들이 있었지만 최근에 나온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전 결과와 달리 효과가 없다고 보고하여 글루코사민의 효능이 과대평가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 시중에서 건강보조식품으로 판매하기 때문에 성분이나 함량이 일정치 않고 효과가 나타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고 심한 관절염에는 효과가 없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보조적인 효과를 기대하며 복용하는 것은 아무 문제가 없지만 글루코사민만으로 관절염이 치료되기를 기대하거나 필수로 복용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당뇨 그리고 치매와 더불어서 어르신들의 3대 고민 질환이라고 하죠. 이 관절염, 그냥 놔두게 되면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점점 악화되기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 방치하게 될 경우 어떻게 되나요?
네, 관절염은 65세 이상에서 60%가 겪는 매우 흔한 질환이며 최근에 고령화 시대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건강상 이슈입니다. 관절염을 방치하게 되면 관절 연골의 파괴가 진행하면서 통증뿐만 아니라 관절의 강직으로 인해 보행이 불편해지면서 관절 운동에 장애가 발생하고 전체적인 자세가 무너지게 됩니다. 이렇게 하체 균형이 맞지 않게 되면 골반이 처지기도 하고 척추가 굽어 어깨가 결리는 등 2차적 관절 질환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통증으로 인해 운동을 하지 않게 되면서 근력도 떨어지고 심폐 능력도 저하되는 등 전반적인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군요. 그럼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를 일찍 시작하게 되면 완전히 낫는 것도 가능한가요?
퇴행성 관절염은 완치라는 개념보다는 관리라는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퇴행성 질환이기 때문에 노화와 관련이 있는 질환이기 때문인데요. 나이가 들면서 피부에 주름살이 생기는 걸 막을 수는 없지만 관리를 하면 주름이 늘어가거나 깊어지는 걸 늦출 수 있듯이 관절염도 진행 자체를 멈추거나 되돌릴 수는 없지만 관리를 통해서 관절염의 진행 속도를 최대한 늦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럼 관절염의 치료는 과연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궁금한데요. 진행 정도에 따라서 치료 방법도 물론 달라지겠죠?
관절염의 진행 단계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각각 달라지게 됩니다. 초기 관절염에서는 무릎 관절에서 쿠션 역할을 해주는 연골의 분해가 일어나면서 관절의 파괴가 이루어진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비교적 증상이 심하지 않은 초기 관절염에서는 연골 손상을 미리 파악하고 연골 성분을 무릎에 주입하거나 약물 치료 및 운동 치료 등의 보존적 치료로 증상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중기 관절염은 말기 관절염으로의 진행을 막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치료 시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본격적으로 연골이 파괴되고 관절이 변형이 일어나는 단계로, 이렇게 손상된 연골은 자연적으로는 재생이 거의 불가능하지만 최근에는 MRI 검사 및 관절경을 통해 연골 손상을 미리 파악하고 손상된 연골에 대한 재생치료 및 비틀어진 하지의 정렬을 바로잡는 치료를 시행하는 것이 말기 관절염으로의 진행을 막는 데 중요합니다. 연골이 완전히 닳아 없어진 말기 관절염에는 인공관절 수술을 해야 하는데요. 말 그대로 인공으로 만든 관절을 끼워 넣는 수술로 손상된 연골 부분을 제거하고 그 위에 인공관절을 삽입하는 수술입니다. 주변에서도 이러한 수술을 많이 시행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수술 후 약간의 재활 기간을 제외하고는 매우 만족스러운 경과를 보입니다.
관절 내시경을 이용해서 재생치료한다는 방법 말씀해 주셨잖아요. 어떤 방법인지 좀 자세히 좀 알려주세요.
네, 관절 내시경을 이용해서 관절 내부를 자세히 관찰하고 손상되어 있는 연골을 일부 제거하고 미세 천공술을 시행하여 연골 재생을 유도하는 치료 방법인데요. 최근에는 바이오 콜라겐 시술, 줄기세포 이식술 등의 최신 의학 기술을 이용해서 손상된 연골을 재생시키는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관절경을 이용해서 치료를 하기 때문에 수술 후 통증도 적고 상처도 거의 남지 않아 비침습적이고 효과적인 관절염 치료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적용 범위가 좀 있을 것 같고 입원을 해서 치료받아야 되는 기간이나 추후의 관리 부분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연골 재생술은 가능한 젊은 나이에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70세 이후에 시행을 하게 된 경우에는 아무래도 재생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큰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고요. 연골 손상의 범위가 너무 넓어도 시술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65세 이전의 환자에게서 연골 손상이 심하지 않은 환자에서 선택적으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수술 후 입원 기간은 2주 정도 되고 연골이 재생되는 수술 후 6주에서 8주 동안에는 목발 등을 이용해서 수술한 무릎에 체중이 실리는 것을 제한해야 합니다.
관절염과 더불어서 다리 모양이 O자 모양으로 휘는 그런 변형 증상도 이야기하셨잖아요. 이게 관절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건가요?
네, 물론입니다. 관절염이 진행되는 경우에는 다리가 바깥쪽으로 휘는 내반 변형, 흔히 말하는 O자다리 변형이 동반되는데요. 다리가 O자로 휘게 되는 경우 체중이 무릎의 안쪽으로만 집중되면서 무릎 안쪽이 계속 마찰되고 연골이 닳아 심한 통증을 호소하게 되고요. 이로 인해서 다리가 더 휘면서 변형이 더욱 심해지는 악순환이 생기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앞서 설명드렸던 연골 재생술 등을 시행하더라도 효과가 떨어지게 되고요. 그래서 O자다리 변형과 관절염이 동반된 경우에는 O자다리 교정술과 함께 연골 재생술을 시행하여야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인공관절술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술 받는 분들이 많으신가요?
우리나라에서도 1년에 20만 건 정도 수술을 하고 있고요. 인공관절 수술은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연골이 심하게 손상된 관절 부위를 인체에 무해하고 튼튼한 인공관절로 대체하는 수술이고요. 심한 퇴행성 관절염 치료의 대표적인 수술 방법입니다. 닳아 없어진 무릎 연골 대신에 인체에 해가 없는 금속이나 세라믹으로 만들어진 인공관절을 골 시멘트로 뼈에 부착하여 무릎 관절의 통증을 없애주고 운동 범위를 확보합니다.
받고 싶다고 해서 그 수술을 누구나 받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받을 수 있는 그 환자의 범위가 따로 있는지.
대부분의 퇴행성 관절염 말기 진단을 받은 경우 시행하게 되지만 평소 걷기나 계단을 오르내리는 등의 일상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무릎 통증이 심한 경우나 관절의 통증이 수시로 느껴지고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을 때도 통증이 있는 경우, 물리치료나 약물치료를 해도 무릎 통증 완화에 더 이상 효과가 없는 경우 인공관절이 효과적인 치료법이고요. 다리가 O자형으로 휘는 등의 기형이 발생한 경우에도 시행하게 됩니다.
혹시나 연세가 좀 많으신 어르신들께서는 이런 수술을 받기 좀 부적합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괜찮나요?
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나이 때문에 수술을 꺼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인공관절 수술 받으시는 분 대다수가 65세 이상의 고령자가 대부분입니다. 젊어서 수술을 받으시는 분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고요. 대부분의 환자들이 70대에 수술을 받으십니다. 고혈압이나 당뇨병 등 앓고 계시는 질환이 있더라도 80세 이상의 고령 환자에서도 수술 전 검사에서 이상 소견만 없다면 충분히 수술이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환자분들께서는 수술을 고려할 때 가장 먼저 걱정하시는 게 통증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수술 후에, 회복 후에 통증 부분에 대해서는 괜찮나요?
많은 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질문인 것 같은데요.
네.
인공관절 수술 후에 통증이 심하지 않을까 걱정하는 환자분들이 많지만 최근에는 본인 관절 절제를 최소화하는 수술 기법을 사용하고 수술 후에 무통주사라든지 수술 전후에 관절강내 주사 등을 통해서 수술 후에 통증을 줄이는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대부분의 환자들이 수술 후 심한 통증은 호소하지 않고 계십니다.
네. 아무리 수술이 만족스럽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원래 내 관절보다는 약간의 좀 불편함이 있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드는데요. 무릎을 구부리는 정도라든지 회복되는 기간이 원래의 내가 관절을 가지고 있었던 때처럼 돌아가려면 얼마나 걸리죠?
좌식 생활을 하는 한국 사람들은 무릎을 구부리는 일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무릎을 구부리는 각도에 굉장히 민감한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수술 후에 억지로라도 무릎을 구부리기 위해서 심한 통증을 겪으면서 재활 운동을 했었고 그 고통 때문에 수술을 꺼려하는 분들도 꽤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한국 사람이나 아시아 사람에 적합한 고굴곡 인공관절이라든지 여성의 골격에 맞춘 여성형 인공관절, 그다음에 3D 프린팅 기법을 이용해서 개인 맞춤형 인공관절 등을 통해서 개인에게 알맞은 인공관절을 선택해서 수술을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로 인해서 고통스러운 재활 과정이 없어도 대부분의 환자들이 120도에서 130도 이상으로 무릎을 구부릴 수 있게 되었으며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주지 않을 정도의 관절 운동 범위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재활치료가 필요하긴 하잖아요.
네.
언제부터 걸을 수 있는지, 그리고 재활치료는 언제부터 시행을 해야 되는지 그것도 좀 설명해 주시죠.
예전에는 수술하고 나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병상에 있다가 어느 정도 통증이 가라앉은 후부터 재활 치료를 했었는데요.
네.
최근에는 조기 재활을 통해서 여러 가지 합병증들을 예방할 수 있다는 많은 보고가 있어서 최근에는 조기 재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수술 후에 보통 하루에서 이틀 사이에 서서 보조기를 이용한 보행이 가능하고요. 화장실도 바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수술 후 2주까지는 보조기를 이용해서 보행 연습을 하면서 근력 강화 운동을 하고 관절 굴곡 운동을 시행하면서 수술 후 2주 이후부터는 보조기 없이 혼자서 보행이 가능하십니다. 수술 직후 1, 2개월 동안에는 약간의 통증이 있을 수 있는데요. 수술 후에도 약물 치료 및 꾸준한 운동을 시행하게 되면 수술 후 2, 3개월 후에는 비교적 큰 고통 없이 일상생활을 하게 됩니다. 수술 후 1년 정도가 지나게 되면 대부분의 환자들이 수술 전과 같이 큰 불편함 없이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게 됩니다.
무릎 건강을 위한 올바른 운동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화면 함께 하시죠. 무릎 관절염 완화와 허벅지 근력 운동이 있는데요. 건강한 허벅지와 종아리 근육은 무릎 위와 아래에서 관절을 지탱해주기 때문에 무릎 관절은 보약 같은 운동입니다. 먼저 주변 기둥이나 기댈 곳을 잡고 한 다리를 접어 손으로 발을 잡습니다. 다음으로 척추를 곧게 세우고 발을 엉덩이 쪽으로 당겨 허벅지 앞근육을 늘려주게 되는데요. 이때 가능하다면 앞근육에 집중하면서 무릎을 살짝 뒤로 빼주면 조금 더 유연성을 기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대퇴사두근 근력 강화 운동인데요. 바닥이나 의자에 앉아 척추를 곧게 세우고 복부에 힘을 줍니다. 한쪽 다리를 앞으로 곧게 뻗은 후 발끝을 몸쪽으로 당깁니다.
허리를 곧게 편 상태에서 뒤꿈치를 땅에서 띄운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5cm 정도 들었다가 정지한 후 10초 정도 유지합니다. 다리를 내리고 잠시 쉬었다가 다시 반복해주면 됩니다. 30개씩 한 세트로 하루에 3세트씩 운동해줍니다. 다음은 무릎 등척성 운동인데요. 바닥에 척추를 곧게 세우고 앉아 접은 수건을 무릎 아래에 놓습니다. 발목을 몸쪽으로 당기면서 무릎과 허벅지에 힘을 주어 수건을 눌러줍니다. 다리가 곧게 펴질 수 있게 무릎과 허벅지에 최대한 힘을 줘 수건을 눌러줍니다. 10초씩 12번 반복하고 3세트씩 운동해줍니다.
원장님, 수술 후에 꼭 주의해야 할 점들도 좀 말씀해 주시죠.
인공관절이 매우 단단한 재질이기는 하나 항상 움직이며 마찰이 발생하기 때문에 수명이 존재하는데요. 인공관절 수술은 수술을 정확히 시행했을 경우에는 최소 15년에서 20년 이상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고, 수술 후에 인공관절을 최대한 오래 사용하기 위해서는 근력 강화 운동 등으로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분산시키면서 쪼그려 앉기나 양반다리 등을 하는 등 인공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자세를 최소화하면 인공관절을 보다 오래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권고사항대로 일상생활에 잘 적응을 하시면 좋겠지만 무리하게 활동을 하신다던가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혹시 재수술하게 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나요?
네, 흔하진 않지만 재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네.
보통 인공관절을 이른 나이에 시행을 해서 인공관절 수명이 다했거나 아니면 저희가 하지 말라고 했던 동작들을 많이 하시게 되면 인공관절 수명이 저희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짧아지면서 인공관절과 뼈의 부착 부분이 느슨해지면서 인공관절이 빠지는 경우도 있고요. 인공관절이 많이 닳아져서 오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재수술을 시행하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재수술 같은 경우에는 수술하는 환자들의 나이도 더 많아지게 되고 수술 부위의 범위도 넓어지기 때문에 수술 후에 관절 운동 범위라든지 통증 같은 게 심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인공관절을 제 수명을 다할 수 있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관절 통증 때문에 고통받고 계시는 분들 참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 위해서 원장님 당부 말씀 마지막으로 부탁드릴게요.
최근에 의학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사람의 수명은 늘어났지만 관절의 수명이 그것을 따라잡지 못해 관절 통증으로 인해 고생하시는 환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얼굴에 주름이 생기는 것을 막을 수는 없듯이 관절에도 퇴행성 변화가 오는 것을 막을 수는 없지만 꾸준히 관리를 하면 관절염의 진행 속도를 늦출 수는 있습니다. 정형외과 전문의와의 체계적인 진료와 상담을 통해 본인의 무릎 상태에 대한 정확한 진단을 하고 시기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받아 무릎 건강을 지키시고 나아가 삶의 질 또한 향상시키시길 바랍니다.
네, 무릎 통증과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광주새우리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강서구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원장님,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릎 통증은 워낙 흔한 증상이어서 적극적으로 치료에 나서는 사람은 많지 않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통증 때문에 활동량이 적어지면 다른 2차 질환으로도 진행될 수 있는 만큼 주의가 필요합니다. 실내에서라도 가벼운 관절 스트레칭을 통해 통증을 완화해주는 것이 좋겠고요. 퇴행성 관절염으로 활동에 제약이 생긴다면 병원을 방문해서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플러스 최영욱이었습니다.